여러분, 매일 즐겁게 씻고 나오는 욕실에서 한순간에 쓰러질 수도 있다는 말을 들으면 얼마나 깜짝 놀라시겠습니까? 실제로 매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이 욕실 안에서 넘어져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내일 아침 여러분도 혹시 나일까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로 삼십이 년간 노년기 건강을 연구해온 박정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욕실에서 홀로 샤워하시는 어르신들께서 놓치기 쉬운, 그러나 매일 단 오 분만 바꾸셔도 삶의 질이 완전히 바뀌는 샤워 자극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밤잠이 깊어지고 아침에 계단이 가볍고 요양원 이야기가 더 이상 나올 일이 없는 몸으로 바뀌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실속 있는 노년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이를 눌러주시면 샤워 후 어지러우셨던 분들이 몇 분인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충북 제천에 사시는 칠십 세 김호남님은 늘 소화가 불편하셨습니다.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주 나왔으며 가스가 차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엔 위장약을 챙겨 드셨고 나중에는 병원도 여러 군데 다녀보셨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원인을 찾지 못한 채 나이 들면 그렇다는 이야기만 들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호남님은 저와 상담을 하게 되었고 제가 조용히 손을 내밀어 손바닥을 만져보았습니다. 딱딱하게 굳고 차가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김호남님, 샤워할 때 손바닥을 제대로 씻고 계신가요? 사실 많은 분들이 손을 씻는다고 말은 하지만 그저 물에 헹구는 수준에 그치고 맙니다. 하지만 손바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신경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손바닥 하나에만 무려 칠천 개가 넘는 신경 말단이 분포해 있고 이 신경들이 위장, 간, 심장, 폐, 신장까지 온몸 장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손바닥은 단순한 살덩어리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지도인 셈입니다. 김호남님께 제가 권한 건 아주 간단했습니다. 샤워하실 때 뜨거운 물을 손바닥에 삼십 초 동안 쏘이고 그 상태에서 박수를 쳐보시라고 했습니다. 짝짝짝 소리가 나도록 양손을 세게 부딪히는 게 핵심입니다. 그 뒤엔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 움푹 들어간 지점 바로 합곡혈을 오 초간 꾹 눌러주시는 겁니다.
이 간단한 동작을 아침 샤워 때마다 실천하신 지 이 주일 만에 김호남님은 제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밥이 잘 넘어갑니다. 예전엔 밥숟가락 들기 싫을 정도였는데 요즘은 식욕도 돌아왔고 소화도 훨씬 편해졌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 손바닥을 자극하면 그 자극이 뇌를 통해 자율신경계를 깨웁니다. 자율신경은 소화 기능을 조절하는데 이를 자극하면 위장이 활성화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실제로 일본 도쿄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손바닥을 일 분간 따뜻하게 자극했을 때 전신의 혈류량이 평균 삼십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시는 박인자님 역시 손발이 늘 차가워서 여름에도 장갑을 끼고 다니셨습니다. 밤에 발이 시려워 잠을 설칠 정도였죠. 제가 알려드린 박수 삼십 초 합곡혈 오 초 지압을 실천하신 지 삼 주 후 박님은 환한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손끝이 따뜻해서 손주들 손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어요. 하루 일 분이면 됩니다. 손바닥에 박수 삼십 초 합곡혈 눌러주기 오 초. 이게 반복되면 몸이 깨어납니다. 샤워할 때마다 손을 그냥 헹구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자극해 보세요. 어느 날 문득 속이 편하고 손끝이 따뜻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사시는 칠십사 세 한창섭님은 평소 다리가 자주 붓는 편이었습니다. 처음엔 오래 서 있거나 걸으면 붓는 거라 생각하셨고, 그럴 땐 잠깐 누워 있거나 다리를 높이 올려두면 조금 나아졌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는 조금만 걸어도 종아리가 묵직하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무릎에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결국 병원을 찾으셨고 나이 탓일 수 있다, 혈액순환이 안 좋아서 그렇다는 막연한 설명만 듣고 돌아오셨습니다. 저와 상담을 하실 때도 한창섭님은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운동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는데 왜 자꾸 다리가 붓는 걸까요? 저는 조용히 한 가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혹시 샤워하실 때 무릎 뒤쪽을 따로 씻으신 적 있으세요? 놀라셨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무릎 앞쪽이나 발은 신경 써서 닦지만 무릎 뒤쪽은 놓치기 쉽습니다. 이 부위는 바로 오금이라 불리는 부위입니다. 무릎을 구부렸을 때 뒤쪽에 움푹 들어가는 부분, 그곳이 오금입니다. 이곳은 우리 다리의 하수구와도 같은 곳입니다. 하루 종일 다리에 쌓인 노폐물과 림프액이 이곳을 통해 배출되는데 오금이 굳거나 막히면 하수구처럼 고여서 다리가 붓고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실제로 오금에는 림프절이 몰려 있습니다. 이 림프절은 우리 몸에서 쓰레기를 걸러주는 정화 시스템과 같아서 여기가 막히면 다리는 물론 몸 전체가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독일 프라이부르크 의대 연구팀에 따르면 오금을 자극했을 때 림프 흐름 속도가 두 배 이상 증가하며 하체 부종 개선에 직접적인 효과가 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한창섭님께 제가 제안드린 방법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샤워할 때 따뜻한 물을 오금에 삼십 초 이상 직접 쏘이고 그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돌려주는 것입니다. 강하게 문지를 필요도 없습니다. 따뜻한 온도와 부드러운 자극만으로도 오금은 풀리기 시작합니다. 두 주 후 한창섭님은 더 가벼운 발걸음으로 병원에 오셨습니다. 요즘은 다리가 붓는 느낌이 없어요. 계단도 예전보다 덜 힘들고요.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그동안 다리에 쌓여있던 독소가 빠지니 몸 전체가 가벼워졌던 겁니다. 비슷한 사례는 많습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구 세 이명숙님은 저녁만 되면 종아리가 퉁퉁 부어 양말 자국이 밤새도록 남아 있었고 무릎까지 저릿한 느낌을 호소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했지만 일상이 너무 불편하셨죠. 이님 역시 오금 마사지 후 삼 주 만에 양말 자국이 사라지고 다리 무게감도 눈에 띄게 줄었다고 전하셨습니다. 오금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무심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곳이야말로 하체 건강의 출발점입니다. 매일 샤워할 때 따뜻한 물 삼십 초, 손으로 삼십 초 부드럽게 돌리기. 이 일 분의 습관이 무릎을 살리고 종아리를 가볍게 하며 더 멀리 걷게 만들어줍니다. 강원도 강릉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영길님은 어느 날부터인가 계단을 오를 때마다 다리가 무거워지고 자꾸 걸음이 끊기듯 느려진다고 하셨습니다. 오래 걷는 건 고사하고 장을 보러 시장에 다녀오는 것도 숨이 차고 허벅지가 뻐근해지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운동 부족인가 싶어 매일 아침 공원 산책도 나가보고 무릎 스트레칭도 따라해 보셨지만 큰 차도 없었지요. 김영길님의 경우 외형상 큰 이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리의 감각이 점점 무뎌지고 움직임이 둔해진다는 것이 문제였죠. 저는 조용히 사타구니 쪽을 만져봤습니다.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김영길님, 이 부위가 하체의 고속도로입니다. 이 길이 막히면 피가 다리로 내려가지 못하고 온몸이 무거워지는 겁니다. 사타구니는 단순히 피부가 접히는 민망한 부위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서혜부라고 부르며 우리 하체 혈액순환의 가장 중요한 길목입니다. 특히 이곳에는 림프절이 집중되어 있어 위에서 내려오는 피와 아래에서 올라가는 피가 교차하는 교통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사타구니가 굳어 있거나 차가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하체는 점점 감각을 잃고 몸 전체의 움직임도 느려지게 됩니다. 김영길님께 알려드린 방법은 역시 샤워할 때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따뜻한 물로 사타구니 부위를 삼십 초 이상 충분히 쏘이는 것입니다. 좌우 양쪽 팬티 라인을 따라 골고루 따뜻한 물을 전달해 주세요. 두 번째는 양손을 이용해 사타구니를 오 초간 다섯 번 부드럽게 눌러주는 동작입니다. 아프지 않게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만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아랫배에서 사타구니 방향으로 열 번 쓸어내려 주세요. 이 동작은 림프 순환을 도와서 막혀있던 흐름을 풀어줍니다. 이 주 후 김영길님은 저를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걸음이 다시 살아났어요. 예전엔 장 보러 가면 다리부터 힘들었는데 요즘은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영국 옥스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사타구니 림프절이 원활하게 작동할 경우 하체 온도가 평균 삼 도 이상 상승하고 면역 지표 역시 눈에 띄게 개선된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또한 미국 존스홉킨스 병원은 사타구니 림프절의 자극이 면역세포 활동을 두 배 이상 활성화시키며 감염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서울 도봉구에 사시는 김진수님은 육십팔 세 여성으로 여름에도 하체가 너무 차가워 내복을 입고 주무셨습니다. 전기장판을 틀어도 다리는 늘 얼음장 같았죠. 제가 알려드린 사타구니 자극법을 매일 아침 실천하신 후 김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다리에 불이 들어온 것 같아요. 침대에서도 전기장판 없이 따뜻하게 잘 수 있어요. 하체가 따뜻해져야 움직임도 부드러워지고 면역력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는 단 일 분 삼십 초 샤워 중에 충분히 이뤄낼 수 있습니다. 물 삼십 초 누르기, 삼십 초 쓸기, 삼십 초. 이 간단한 순서만 실천하시면 오늘부터 하체의 감각이 되살아날 겁니다. 경남 창원에 사시는 칠십 세 양정임님은 최근 들어 자꾸 깜빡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가스레인지를 켜두고 외출하려다 다시 집으로 들어온 일이 세 번 손주 이름이 입에서 맴도는데 끝내 생각나지 않아 멍하니 서 있었던 적도 있었답니다. 혹시 나도 치매 시작인 걸까요? 그 말 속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그대로 묻어나 있었습니다. 양정임님은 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 질환도 없고 식사도 잘 챙겨 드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머리가 맑지 않고 하루가 멍하게 흘러가는 느낌이 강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목덜미를 만져보았습니다. 돌처럼 딱딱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양정임님 목덜미가 꽉 막혀 있어요. 그래서 뇌로 피가 안 가는 겁니다. 목덜미는 단순히 목 뒤쪽이 아닙니다. 여기는 우리 뇌로 가는 혈관의 마지막 관문이자 통로입니다. 뇌는 피를 먹고 사는 장기입니다. 심장이 뛰어도 폐가 숨을 쉬어도 뇌에 피가 가지 않으면 의식은 깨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목덜미가 굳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어지럼증 심하면 뇌졸중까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병원 연구팀은 목덜미가 뻣뻣한 사람일수록 뇌혈류량이 평균 삼십칠 퍼센트 감소하고 치매 발생률이 네 배 높다는 보고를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목을 자유롭게 돌릴 수 있다는 것은 곧 뇌에 피가 잘 흐른다는 뜻입니다. 양정임님께는 샤워할 때 목덜미에 뜨거운 물을 일 분간 집중적으로 쏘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히 어깨 쪽이 아닌 목과 어깨가 만나는 바로 그 지점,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지는 그곳에 물줄기를 세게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샤워가 끝난 뒤에는 양손으로 목덜미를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천천히 주물러 주십사 권했습니다. 이 마사지 역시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삼 주 후 양정임님은 얼굴이 한결 밝아진 채 다시 오셨습니다. 요즘은 머리가 맑아요. 단어가 막히던 것도 줄고 책도 더 오래 읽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 불안한 표정이 사라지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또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시는 칠십오 세 정대성님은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어지럼증으로 쓰러지셨습니다. 검사 결과 큰 이상은 없었지만 한동안 고개를 돌리면 핑 도는 느낌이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권한 것은 똑같았습니다. 목덜미 따뜻한 물 일 분, 손으로 마사지 일 분. 정님은 한 달도 되지 않아 어지럼증이 사라졌고 몸이 똑바로 서 있는 느낌을 되찾으셨다고 하셨습니다. 목덜미는 신호등과 같습니다. 여기서 막히면 그 위로 가는 길 전체가 차단됩니다. 뇌가 피를 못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름이 생각나지 않고 일상에 집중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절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단지 막혔을 뿐입니다. 이 막힘은 매일 샤워할 때 이 분이면 풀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줄기 일 분, 손 마사지 일 분. 몸을 씻는 동시에 뇌까지 깨우는 가장 쉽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대전 유성구에 사시는 육십팔 세 조인숙님은 오랫동안 불면증에 시달려 오셨습니다. 처음엔 새벽에 한두 번 깨는 수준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잠들기도 어려워졌고 새벽 두세 시쯤 깨어나면 다시 잠들지 못한 채 새벽 하늘을 멍하니 바라보며 밤을 보내곤 하셨습니다.
수면제를 처방받아 복용해도 효과는 점점 줄어들었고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멍하고 하루 종일 피곤하다고 하셨습니다. 조님의 건강검진 결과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혈압도 괜찮고 당뇨도 없고 장기 기능도 정상이었지만 여전히 밤에만 되면 불안하고 가슴이 답답하다는 말씀을 반복하셨죠. 저는 조님의 명치를 조심스럽게 눌러보았습니다. 마치 돌덩이처럼 단단했습니다. 그 순간 조님은 숨을 헉 하고 들이쉬셨습니다. 선생님, 거기 누르니까 아파요. 명치는 우리 몸의 중심입니다. 정확히는 갈비뼈 아래 가슴과 배 사이에 움푹 들어간 부위인데요. 이곳은 단순한 배의 한 부분이 아니라 스트레스와 감정이 고스란히 쌓이는 몸의 감정 창고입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은 명치 부위의 긴장도와 수면의 질 사이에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명치가 굳어 있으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흥분하고 부교감신경이 억제되어 수면의 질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겁니다. 또한 명치 주변에는 위장뿐 아니라 자율신경이 가장 밀집된 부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굳어 있으면 위가 더부룩하고 숨이 얕아지고 감정이 자주 흔들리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조인숙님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샤워 후 따뜻한 손바닥을 명치 위에 대고 시계 방향으로 일 분간 천천히 원을 그리듯 문지르기. 손의 온기가 명치에 스며들게 해주세요. 그 다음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기를 다섯 번 반복하시는 겁니다. 마치 한숨 쉬듯 하지만 천천히 배가 부풀었다가 쑥 들어갈 만큼 깊게 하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주 후 조님은 전보다 훨씬 밝은 얼굴로 병원을 다시 찾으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새벽에 한 번 정도만 깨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수면제를 안 먹고도 잠이 들어요. 이 변화는 단순히 잠을 잘 자게 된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조님의 일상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었던 거죠. 서울 송파구에 사는 육십구 세 백승철님은 늘 가슴이 무겁고 이유 없이 불안하다는 증상을 호소하셨습니다. 스트레스는 많지 않은데도 괜히 숨이 가빠지고 별일 없어도 걱정이 많아진다는 거였습니다. 백님 역시 명치를 풀어주는 동작을 실천하신 지 십 일쯤 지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은 숨이 깊이 들어가고 자다가 깨도 마음이 편안합니다. 명치는 우리 몸의 보일러실입니다. 여기가 식으면 온몸이 냉기 돌고 마음도 불안해지며 밤이 길어집니다. 그런데 따뜻한 손과 호흡으로 이곳을 자극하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일본 나고야 의대 연구에 따르면 명치를 일 분간 자극하고 호흡을 정리한 실험군의 장내 유익균 수치가 육십칠 퍼센트 증가했고 수면 호르몬 분비량도 현저히 높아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마사지 일 분, 호흡 일 분. 단 이 분의 습관이 여러분의 밤을 바꿉니다. 명치를 돌본다는 건 몸 전체를 따뜻하게 품는 일입니다. 매일 샤워 후 이 이 분만 실천해 보세요. 마음이 한결 가라앉고 깊은 잠이 찾아올 것입니다. 어느 날은 손에 기운이 없고 어느 날은 다리가 붓고 또 어떤 날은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고 잠이 안 오는 날도 반복되곤 하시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젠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지만 저는 삼십 년 넘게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해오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불편함은 노화가 아니라 막힘에서 옵니다. 그리고 그 막힘은 아주 사소해 보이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풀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다섯 부위, 손바닥, 오금, 사타구니, 목덜미, 그리고 명치. 이곳들은 모두 흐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피가 흐르고 림프가 순환하고 신경이 깨어나는 통로들이지요. 샤워할 때 단 몇 분만 이 부위들을 자극해 주시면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손바닥을 자극하면 소화가 살아나고 오금을 풀면 다리가 가벼워집니다. 사타구니에 따뜻한 물을 쏘이면 하체가 따뜻해지고 목덜미를 풀면 머리가 맑아집니다. 명치를 문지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잠이 깊어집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칠 세 오경자님은 이 다섯 부위를 한 달 동안 꾸준히 실천하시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젠 내 몸이 예전 같지가 않다는 생각이 줄었어요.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그 말씀이 저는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 샤워할 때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비싼 영양제, 복잡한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 딱 오 분. 손바닥에 박수 삼십 초, 오금에 따뜻한 물 삼십 초, 사타구니를 눌러주고 쓸어내리는 일 분 삼십 초, 목덜미에 물 일 분과 마사지 일 분, 명치 마사지와 깊은 숨쉬기 이 분. 총 오 분이 여러분 몸의 흐름을 깨웁니다. 이 다섯 곳만 제대로 씻으셔도 여러분은 백 세까지도 가볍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혼자 시장도 다니시고 손주 손도 잡으시고 나이 들었다는 소리를 잊고 사실 수 있습니다. 자식들 걱정 끼치지 않고 병원 드나들지 않고 내가 나를 지킬 수 있는 삶. 여러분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제가 삼십 년 넘게 연구하고 수천 명의 환자들을 통해 깨달은 건강 정보를 아낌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이 정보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해져야 하니까요. 그리고 부모님께, 형제에게, 친구에게 이 영상 한 번만 공유해 주세요. 이거 한번 해봐. 정말 괜찮더라. 그렇게 한 분 한 분 함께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샤워할 때 오 분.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을 백 세까지 데려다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십시오.